Hello, 연지쌤입니다. 오늘은 1강 문법 노베이스를 위한 문장의 구조와 문장의 형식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문장의 구조는요, 우리 영어 문장에서는 꼭 있어야 되는 것들을 말하는데요. 제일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주어입니다. 주어는 이 문장의 주인공이라고 보면 되고, 해석은 뭐뭐은, 뭐뭐는, 무엇이, 뭐뭐가 라고 보통 됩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subject라서 S라고 표기를 해요. 그 다음 V는 동사, verb를 말하고 뭐뭐다라고 해석되는 경우가 많고 동사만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목적어인데요. 목적어는 어을, 를, 뭐뭐에게 라고 해석이 되는 걸 말합니다. 다음 C는 complement 라서 보어라고 하고, 보어는 보통 주어를 보충해 주거나 목적어를 보충해 주고, 보통 뭐는 뭐다, 뭐 하는 것이다 라는 식으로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문장의 5형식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문장에는 총 5가지 형식이 있고, 1형식은 주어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 보어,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2개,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 5가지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1형식은요. 우리 모두의 바람이죠. I am home now. 나 지금 집에 있어. 같은 문장이에요. 그러면 나는 이라는 주어가 생겼고 있다라는 비동사가 있고요. 집에라는 건 장소를 나타내기 때문에 부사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이란 것도 시간을 나타내기 때문에 부사예요. 그러면 여러분 영어에서는 부사는 TMI와 같아요. Too much information. 필요 없는 얘기죠. 그래서 문장 성분에서는 빠지게 됩니다. 그럼 이 두 가지가 빠지게 되면 뭐만 남죠? 주어, 동사. 그래서 문장 길이가 길어도 주어와 동사만 가진 1형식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2형식이에요. 2형식일 때는 주어, 동사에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가 붙는데, 예를 들면 I'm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다. 나는 이다까지 했는데 문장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군지 보충 설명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러면 선생님이라는 건 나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 그렇게 얘기할 때 비인칭 주어 it을 주어로 쓰고 gets, 되어지다 라는 동사를 쓰고요. It gets까지만 하면 어떻게 되어지고 있는지 설명이 부족합니다. 그랬을 때 날씨나 명암을 보충해 줄 수 있는 dark라는 어두운이란 형용사를 주어를 보충해 주는 말로써 쓰게 되죠. 이렇게 teacher 같은 명사나 dark 같은 형용사가 보통 주격 보어 자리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격 보어 자리는 명사, 형용사가 주로 오는구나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 삼형식입니다. 삼형식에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데요. 선생님의 soul food인 마라탕을 예를 들면 나는 마라탕을 좋아해. 나는 좋아한다. 마라탕을. 선생님이 아까 목적어 자리에는 을을에게 라는 말이 붙는다고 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이 형식하고 길이는 비슷해 보이지만 을을에게가 분명하게 해석되는 마라탕은 목적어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 마라탕처럼 명사인 것들이 주로 올까요? 네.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는 대부분이 명사, 그리고 명사를 대신할 수 있는 대명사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to부정사, 동명사가 목적어 자리에 대신 오기도 하죠. 그래서 명사, 대명사, to부정사, 동명사까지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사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두 개가 와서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요. 목적어가 두 개인 거를 어떻게 구분하냐? 일단은 여러분, 우리 D가 뭐냐면 인스타 DM 보낸다 할 때 D를 생각하면 돼요. DM은 Direct Message인데 Direct가 직접이란 뜻이죠. 그래서 DO는 직접 목적어, 줄여서 직목이 됩니다. 그리고 indirect object 느낌 오시죠? in이 붙었으니까 direct의 반대말인 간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간접 목적어라고 줄여서 부를 거예요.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이 IO와 DO 자리에 뭐가 오냐인데 IO 자리에는 사람이 오게 되고 DO 자리에는 사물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 나는 그녀에게 꽃을 주었다 같은 문장이 올 수 있는데 나는 주었다 그녀에게 꽃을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을을에게니까 둘 다 일단은 목적어예요. 그런데 아까 선생님이 IO 자리에는 사람이 온다고 했고 DO 자리에는 사물이 온다고 했는데 체크를 해보니 사람.
Flowers는 사물이 되네요. 그러면 여기가 IO, 여기가 DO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한 가지 의문이 드는데요. 제가 만약에 I gave some flowers her이라고 쓰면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이렇게 되는 순간 여러분, 나는 주었다. 약간의 꽃을 그녀에게, 목적어가 두 개인 거는 변함이 없지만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됩니다. 그럼 이 문장을 맞게 만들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는요, I gave some flowers 하고 네모칸 안에 뭔가를 추가한 다음 her를 적어야 맞는 문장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적어야 맞는 문장이 될까요? 그쵸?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옆에 있는 전치사를 확인을 했을 건데 여기에 적어둔 전치사들을 이 자리에 맞게 넣어줘야 돼요. 그러면 동사가 give면 give는 선생님이 to, 이 첫 번째 줄은 전부 다 to, 두 번째 줄은 for, ask는 of, play는 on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to를 추가해서 넣어줄 수가 있고, 그렇게 된다면 사실은 이 flowers라는 do를 앞으로 당겨오고 her이라는 io를 뒤로 보내서 자리를 슉 바꿔준 다음에 가운데에다가 전치사를 추가를 하면 결국 이 문장은 전치사랑 명사랑 대명사는 만나서 전명구가 되면서 전명구는 전부 다 꾸며주는 말, 즉 TMI인 부사 같은 존재가 되기 때문에 문장 성분에서 삭제가 되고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남았기 때문에 몇 형식이 되죠? 3형식이 되죠. 그래서 4형식이었던 문장을 3형식으로 바꿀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됐다면 지금부터는 5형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5형식까지 잘 도착했는데요. 5형식에서는 제일 먼저 4형식과 5형식의 구분이 중요합니다. 눈으로 봤을 때는 두 개 다 네 가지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분이 힘들 수 있어요. 그럼 이 두 가지의 구분의 핵심은 4형식은 IO와 DO 사이에 뭐에게 뭐를 주다. 항상 뭐에게 뭐를 알려주다, 말해주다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상장을 주는 걸 뭐라고 하죠? 상장을 수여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 동사들을 우리가 수여 동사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러면 오형식은 어떻게 구분할까요? 이 O와 OC는요, 선생님이 처음에 문장 구조 설명할 때 보어는 해석이 뭐는 뭐다, 뭐는 뭐하는 것이다 라고 많이 해석이 된다고 말했잖아요. 그게 여기서도 적용이 되어서 뭐는 뭐다. O와 OC 사이에 주어와 동사처럼 해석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유식한 말로 주술 관계가 성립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주는 예문을 보고 몇 형식인지 한번 구분을 해보세요. 자, 여기 있는 예문 세 가지를 보면 많은 친구들이 당황을 할 텐데요. 제일 먼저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은 똑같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 문장의 구분의 포인트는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수여 동사인지 주술 관계인지를 구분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I made her a kite를 구분해 볼게요. 그녀는 연이다. 말 되나요? 안 되죠. 그녀에게 연을 주다는 어떤가요? 말이 되죠. 그러면 이건 몇 형식? 4형식이 되겠죠. 잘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장도 한번 해볼게요. I made her a dancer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나는 그녀를 댄서로 키웠어. 나는 그녀를 댄서로 만들었어. 인데요. 여기다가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녀는 댄서다. 말 되죠? 그녀에게 댄서를 주다는 어떤가요? 말이 되지 않네요. 그럼 이건 몇 형식? 5형식이 되겠죠. 잘했습니다. 이렇게 영어는 어떤 해석이 되냐, 어떤 문장 구조를 갖고 있냐에 따라서 해석이 굉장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조금 더 어려운 세 번째 문장을 한번 볼게요. 나는 들었다, 그를. 그러면 그는 피아노를 연주한다. 말이 되네요. 그런데 그에게 피아노 연주를 주다는 말이 되나요? 되지 않죠. 그러면 이건 몇 형식? 5형식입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형식 구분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된다면 이번에는 5형식으로 넘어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배워볼게요. 여러분, 5형식에서는요, 선생님이 적어둔 포인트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포인트 1번은 동사 자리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포인트 2번은 O와 OC의 관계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사에 따라서 OC 자리를 결정하는데 이때 O와 OC의 관계를 주목하세요를 꼭 외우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동사 자리가 뭔지를 확인했을 때 우리는 첫 번째, 사역 동사, 두 번째, 지각 동사, 세 번째, help. 네 번째, get, ask, want, encourage 등등의 동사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로 사역동사가 오면요. Let, make, have 세 가지가 뭐뭐 하게 하다, 시키다 라는 뜻인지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 세 가지 뜻이 맞다면 이 두 번째 O와 OC의 관계를 확인을 해서 O와 OC의 관계가 능동이라면 동사 원형, 그리고 O와 OC의 관계가 수동이라면 과거 분사, 즉 우리가 알고 있는 go, went, gone에서의 gone처럼 pp를 쓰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오감을 사용한 지각동사가 오게 되는 경우, 지각동사의 예시에는 hear, 지각동사의 예시에는 look, sound, feel 같은 감각동사랑 오감을 사용한 모든 느끼는 동사들이 다 들어가는데, 지각동사가 올 경우 이 O와 OC의 관계가 능동이라면 동사 원형, 능동인데 조금 더 진행의 의미를 강조하고 싶다면 현재 분사, 그리고 이 O와 OC의 관계가 수동이라면 과거 분사를 사용하게 됩니다. 현재 분사는 동사에 ing가 붙는 거, 과거는 pp라는 거죠. 세 번째로 help라는 동사가 오게 된다면 이때는 O와 OC의 관계를 확인할 필요 없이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get, ask, want, encourage 같은 기타 등등 다른 동사들이 온 경우, 선생님 이걸 나머지라고 부를 거예요. 그럼 이런 나머지가 올 경우에는요, 이 자리가 누구냐에 따라서 to와 과거분사로 나뉠 거예요. 당연히 능동일 경우는 to부정사, 그 다음에 수동일 경우는 과거분사를 사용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예문을 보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I want her blank a teacher. 나는 원해요. 그녀가 선생님이 되기를. 이때 want는 무슨 동사죠? 나머지 동사죠? 1, 2, 3, 4번에 있었던 4번 동사죠? 그러면 이 자리는 무조건 to부정사일까요? 두 가지 관계를 체크해야 되겠죠? 그녀는 선생님이 되는 것, 즉 능동이기 때문에 to부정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나는 들었다. 무슨 동사죠? 2번 지각동사죠. 그랬을 때 그가 직접 피아노를 연주하는 거기 때문에 능동이 되고 그랬을 때는 play 또는 진행을 강조할 경우 playing도 가능하겠죠. 그 다음 let 사역동사입니다. 이때 나의 차는 스스로 씻을 수가 있나요? 안 되겠죠? 그러면 차는 무조건 사람에 의해서 씻어져야 되는 수동이기 때문에 my car washed 과거 분사로 적어줍니다. 네 번째, I let 사역 동사가 왔습니다. 근데 이때는 그가 그의 방을 청소를 직접 하겠죠. 능동이기 때문에 이때는 clean이라는 동사 원형을 적어줍니다. 마지막입니다. got이 왔어요. got이 시키다라는 뜻이 있었지만 나는 나의 아들을 시켰다 했을 때 나머지 동사에 해당하기 때문에 나의 아들이 직접 숙제를 하는 능동이 왔음에도 동사 원형이 아니라 to부정사를 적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이 문장의 구조부터 문장의 형식까지 전반적으로 기초적인 것들을 살펴봤는데요. 혹시 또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